네, 찾으신 줄로 알고 5절로 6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었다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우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네, 이렇게 이 본문의 말씀이 좀 중요하니까 한 번 더 혹 성경을 못 찾으신 분들은 앞에 모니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었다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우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네, 오늘 말씀은 우리들이 믿음이 있는 사람이나 믿음이 없는 사람이나 혹 믿음이 조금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믿음을 가지려면은 생명의 믿음을 가져야 된다 하는 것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라는 것은 생명 있는 믿음을 가리켜서 말합니다. 한번 같이 제목 같이 해봅시다. 생명 있는 믿음은, 같이 시작. 생명 있는 믿음은. 네, 여기 기록된 5절의 말씀과 같이 사도들이라는 것은 아무나 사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직접 제자로 이렇게 특별한 사명을 주면서 뽑은 사람들을 사도라 이렇게 말합니다. 12사도가 있었습니다. 이 사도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따라다녀 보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병든 사람을 고치고 또 심지어는 죽은 사람도 살리고 하는 온갖 기적을 일으키는 것을 보고 또 가는 곳마다 예수님을 따라다닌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이렇게 모여가는 이것을 보면서 자기들도 이 믿음만 있으면은 예수님과 같이 그렇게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오늘 본문의 5절 말씀과 같이 한 번 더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네, 자기들이 이제 믿음이 있다 이렇게 생각해서 믿음을 더해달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뭐라 대답을 하셨느냐 하면은 오늘 말씀대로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만 있었다면, 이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라. 겨자씨는 여러분들 알지요? 우리가 뭐 냉면이니 뭐 이런 거 먹을 때 그 겨자 그걸 이렇게 타 먹잖아요. 근데 이제 그 겨자를 그 씨를 보면은 점입니다. 점. 우리가 글씨 쓰고 나서 끝에 이렇게 끝마침 톡 찍는 그 점. 고만한 씨입니다. 제가 겨자씨를 심어봤는데 아주 뭐 채전밭에 심기는 씨 중에는 지극히 작은 씨입니다. 이왕이면은 씨 중에 좀 큰 씨, 예를 들어서 뭐 야자수라든가, 요즘 보니까 망고를 한번 먹어보니까 망고도 크더라고요, 망고씨가. 근데 그런 뭐 큰 씨를 말하지 않고 여기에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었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뭐 놀리려고 너희들은 이만한 믿음도 없다, 아이고 이 믿음이 있는 줄 알고 뭐 더 해달라는 줄 알아, 이렇게 비꼬아서 한 것이 아니라 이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라 하는 것은 생명 있는 그 믿음, 그 씨에게 생명이 있으면은 그 지극히 작은 참 문지만한 그런 조그마한 씨지만은 그것이 밭에 심겨지면은 밭을 먹고 자라서 이것이 겨자씨가 크게 되면은 어떤 것은 굉장히 큽니다. 1m가 넘게 막 크게 자라는 그런 종류가 있습니다. 그렇게 자랄 수가 있지만은 만일 생명 없는 그런 믿음, 생명 없는 것은 실제로 이렇게 뭐 강대성 같이 어마어마하게 큰 이런 나무라 할지라도 나무의 그 흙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조금 있으면 썩습니다. 썩고 없어지는데, 그런데 이제 그 속에 생명이 있으면은 땅에 심겨 놓으면은 그것이 생명이 있으면은 반드시 그 밭에 있는 여러 가지 성분을 먹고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비유로 말씀하신 생명 있는 믿음이라. 그 생명은 무엇이 생명이냐 하면은 생명은 하나님과 연결된 것을 생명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과 연결이 끊어진 것은 성경에 죽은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생명이 그 뭐 벌떡벌떡 살아있다고 그것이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연결이 끊어졌으면은 어떻게 건강하고 어떻게 뭐 믿음 산을 옮길 만한 그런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도 하나님과 연결이 끊어졌으면은 그건 죽은 믿음이다. 그래서 믿음 생활도 뭐 믿음 생활이면은 다 그 믿음이 산 믿음이냐 하면은 하나님과 연결된 믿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과 연결이 끊어진 믿음도 있습니다. 그래서 죽은 믿음이라 산 믿음이라 하는 거기에 무엇이 죽은 믿음이냐 하면은 하나님과 연결이 끊어져서 제 마음대로 제 뜻대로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거, 그거를 죽은 믿음이라 이래하고 단 하루를 믿더라도 하나님과 연결된 그 믿음으로 믿는 생활하는 것을 산 믿음이라. 그러니까 이제 설교도 교회 가면 설교들을 많이 하고 또 뭐 유튜브니 요즘 그런 게 많이 있는데 그 설교도 생명 없는 설교가 있고 생명 있는 설교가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연결된 그것이 생명이라는 요 정의를 이렇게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2024년 전에 이 세상에 오셨을 때에도 그때에도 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를 기다렸지만은 하나님과 연결이 끊어진 그 죽은 믿음 생활을 하고 있다가 예수님이 오니까 자기들을 살릴 그 예수님을 오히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게 된 것이 바로 하나님과 연결이 끊어진 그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면 뭐 생명이 있다 없다 하는 요 정의는 여러분들이 이제 가졌으니까 생명 있는 믿음을 가져야 되겠는데, 생명 있는 그 믿음을 갖는 데에는 이제 이 겨자씨라는 요 비유의 말씀에서와 같이 그 겨자씨는 이제 어디서 자라게 되느냐 하면은 그것이 무슨 봉투 속에나 공중에 매달아 놓거나 그런 데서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반드시 흙을 만나야 자라게 됩니다. 흙이라도 아주 깨끗하게 물로 씻어가지고 아주 그 병균 하나 없이 깨끗하게 뭐 이렇게 씻어놓은 그런 그 밭에 심어 놓으면은 그거 좀 자라도 자라기는 자라도 조금 있으면 말라 죽고 맙니다. 그러기에 이제 이 씨가 심겨져야 되는 곳은 밭에 심겨지지만은 그 밭은 여러 가지 성분이 고루고루 섞여 있는 그런 밭에 심겨져야 영양을 고루고루 받아서 이 겨자씨가 잘 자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밭이라 하는 요 밭은 비유적으로 말씀하신 이 밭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기의 현실을 가리켜서 말합니다. 자기의 어디라고요? 예, 자기의 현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생명 있는 믿음을 가지려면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자기의 현실에서 하나님과 연결된 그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연결된 그 믿음이라, 그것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이런 현실이든지 저런 현실이든지 그 현실에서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그 마음, 하나님의 그 욕심, 하나님의 그 생각을 자기가 찾아서 하나님의 그 뜻대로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과 연결된 생명 있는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이것이 생명 있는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현실, 그 현실은 겨자씨로 치면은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밭이라 했죠, 밭. 예. 겨자씨에게 있어서 밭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뭐라고요? 예, 현실, 현실. 그러면 그 현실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그대로 사는 것이 막바로 생명 있는 그 믿음 생활인데, 그러면 우리가 자기 현실에서 이 겨자씨와 같이 이렇게 심겨져 살려고 하려면은 이제 그 겨자씨에 해당되는 그 밭에는 여러 가지 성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비유적으로 이렇게 생각해 본다면은 밭이라는 것은 수분이 있어야 그 겨자씨가 자랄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뭐 영양분이 많아도 수분이 없으면 안 되지요. 수분이 있어야 되고, 또 그것이 뭐 아무리 영양이 많아도 한겨울에는 안 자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온도가 맞아야 되고, 또 수분과 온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참 땅에 그 비료들이 있어야 되겠고, 또 그 땅에 있는 여러 가지 그 지기가 있어야 됩니다. 지기. 땅에 기운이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성분이 고루고루 갖춰져 있어야 겨자씨가 잘 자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비유적으로 생각해 볼 때에 자기의 현실이라는 것에는 요 수분과 같이 시원한 것들, 재미있고 뭐 달콤한 것들, 그런 것들이 우리의 현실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가다 보면은 아주 참 재밌는 일들을 많이 만나고, 아, 이거 참 잘 됐다, 아, 이거 형통하다, 아, 그런 일들이 우리 현실에는 맞이합니다. 또 이 온도와 같이 참 따뜻한 것들, 자기 마음을 안심되게 하고 안정되게 하고 평강을 갖다 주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현실에서 만나기도 합니다. 또 땅의 그 지기라 하는 것은 땅의 그 기운이라 하는 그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간다 보면은 세상의 여러 가지 그 정치라든가 운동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 문화라든가 그런 것을 만나면서 살아갑니다. 또 비료와 같이 비료 그런 것들은 대부분 그 퇴비 그거는 썩히는 그 성분이 있습니다. 이런 썩은 것들, 썩이는 것들, 좀 안 만났으면 좋은 그런 더러운 것들, 아주 그 참 역겹고 힘들고 어려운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현실에 많이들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겨자씨에게 있어서는 이런 수분이니 온도니 지기니 또 비료니 이런 것이 있어야 반드시 그 생명 있는 그 믿음이 그걸 먹고 자랄 수가 있듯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현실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그것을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그것을 먹고 자랄 수 있도록 우리 각자에게 여러 가지 현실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 그런 현실들은 우리가 볼 때에는 다 보면은 우연히 일어나는 일들처럼 보입니다. 이거는 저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졌고, 이거는 이 사건 때문에 이렇게 조성됐고, 이거는 뭐 돈 때문이라, 이거는 뭐 무슨 어떤 정치인 때문이라, 이거는 어떤 뭐 사회적인 그런 현상 때문이다. 뭐 이런저런 그런 것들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많이 만나고 또 그렇게 추측하고 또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현실은 다 어떤 현실이냐 하면은 그 겨자씨가 무슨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만드는 현실이겠습니까? 예, 생명 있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그 조성된 현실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좋은 일 만나면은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래 하지만은 조금만 슬프고 좀 안 됐고 화가 나고 원망스러운 현실 만나면 아 이런 현실을 왜 줬나 이러면서 남 탓하고 또 낙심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러지만은 그런 현실이든지 좋은 현실이든지 뭐 바쁜 현실인지 어떤 현실인지 그 현실은 이 겨자씨가 생명 있는 그 믿음으로 자랄 수 있도록 조성해 주신 현실이다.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나한테 왜 이런 시원한 현실을 주셨을까? 이 수방과 같이 또 온도와 같이 참 뭐 이렇게 형통하고 따뜻한 이런 현실을 왜 줬을까? 또 이런 정치라든가 문화라든가 사상이라든가 이런 것이 작동될 때에 이럴 때 나한테는 뭐 때문에 이런 정치의 현실을 주셨을까? 또 이런 썩는 현실, 비료교원과 같이 썩는 현실을 주었을 때에 이런 속상하고 참 제약스럽고 더럽고 하는 이런 현실을 왜 줬을까? 네, 그것만 보고 이렇게 살면은 생명 없는 그 믿음 생활이기 때문에 그것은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생명이 없으니까 썩어버립니다. 그거는 암만 큰 거라도 아까 비유에서처럼 이런 강단이라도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의자라도 그 겨자씨에 뭐 수천 수억 배 되지만은 그 땅에 넣어놓으면 생명이 없으니까 다 그 네 가지가 와서 썩게 만듭니다. 수분이 썩게 만들고 지기가 썩게 만들고 온도가 썩게 만들고, 뭐 온도도 차운데 그런 데 넣어놓으면 안 썩습니다. 뜨뜻한 데 더 잘 썩고, 이런 비료같이 이런 더럽고 추중 이런 것들이 그 호박을 제가 심어봤는데 그 어지간한 영양에서는 뭐 몇 돌 호박 심어놓으면 어지간한 영양 요만밖에 안 되더라고요. 아주 더러운 거 뭐 1년 동안 <laughs> 우리 사택에서 나오는 그 쓰레기, 그 교회에서 나오는 그 쓰레기를 푹푹 썩은데 그런데 심으면은 크게 자라더라고요. 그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 있는 그 믿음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현실을 주는데, 그때 생명 있는 믿음 생활을 하려면 그 현실에 속하지 않고 무엇을 찾아서 생활해야 생명 있는 생활이라 했습니까? 네, 하나님의 뜻, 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욕심, 하나님 이 시간에 요 현실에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기 위해서 이것을 줬을까? 하나님은 나에게 나에게 있어서 어떤 것이 죽어야 되고 어떤 것이 살아야 되고 어떤 인품, 어떤 성품, 어떤 사람이 되어지기 위해서 이런 현실을 주셨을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사는 것이 이제 그 현실인 팥을 먹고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그걸 먹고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수분도 먹게 되고 자기를 해하려고 하는 온도도 먹게 되고 지기도 먹게 되고 또 자기를 해하려고 하는 여러 가지 그 비료를 먹고 자랍니다. 자기를 해하려고 하는데 그걸 먹고 자랍니다. 먹고 자라서 다른 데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에 보면은 이것이 나물 종류인데 자라면은 나무같이 된다. 나무는 아니지만 나무같이 된다 하는 그것은 이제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그 현실을 만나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소원대로 이렇게 살면은 사람이지만은 그것이 하나님과 같이 온전하게 자라게 된다. 자라서 이제 어떤 그 역사가 일어나느냐. 이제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살면은 여기에 6절 한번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주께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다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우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자, 예수님께서 또 세 가지, 또 뽕나무 비유를 했습니다. 뽕나무 비유에 세 가지를 말씀했습니다. 하나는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또 두 번째는 바다에 심겼을 것이라. 바다에 옮겨져야 그 심겨지지요. 옮기는 거. 그 다음에 그것을 심기우는 거. 이 겨자씨 하나만 믿음만 있으면은 그것을 손도 안 대고 여기에 명하였을 것이요 그것들이 순종하였을 것이라. 이렇게 된다. 뽕나무가 뿌리가 뽑힌다. 또 그것이 바다에 옮겨진다. 그리고 또 바다는 나무가 깔아앉습니까? 뜹니까? 그런데 거기에 심겨진다. 이렇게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겨자씨 하나만한 믿음인 생명 있는 믿음으로 살게 되면은 요 비유적으로 뽕나무가 이 뽑히듯이, 참 말도 안 되게 뽑히듯이 우리에게 있는 온갖 뽑혀야 될 것이 다 뽑힙니다. 내게 죄되는 거, 내게 있는 그 고집, 내게 있는 못된 성질, 내게 있는 모든 그 더러운 나쁜 것들, 또 내가 하고자 할 때에 사업을 어렵게 하는 것들, 또 우리 가정을 힘들게 하는 것들, 그런 그 뽑혀야 될 것을 우리가 뽑고자 하면은 여러분들이 경험이 있어서 이제 여기에 오신 분들은 다 그런 경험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내가 이거 다시는 안 해야 되겠다. 이건 나쁜 줄 알지만은 이거 하려고 하는데 안 하려고 하는데 이상하게 그 현실만 만나면 이거 또 되고 또 되고. 이건 진짜 내가 죽여야 되는데 이거 안 된다. 왜 안 될까? 참 그 현실만 만나면 저 사람만 만나면 없던 성질도 막 나오고, 또 어떤 뭐 장소에 가면은 이상하게 그 장소만 가면은 막 내게 참 제약이 발동되고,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수없이 많이 경험해 봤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현실에 뽑아야 될 것을 하나님의 그 뜻을 찾아 사는 생명 있는 그 믿음 생활을 하면은 그것이 내가 뽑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뽑힌다. 뽑히게 됩니다. 그 뽑히게 됩니다. 사람들이 그래 말합니다. 사람은 안 바뀐다. 예, 그게 사람들의 정설입니다. 그게 맞습니다. 인생은 안 바뀝니다. 안 바뀌지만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은 어떻게 참 제약 속에 그런 굴에 있던 사람이라도 뽑아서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가 주기철 목사님 그 순교 기념관에 갔는데 그의 제자가 김익두 목사님이라 이렇게 했는데, 김익두 목사님은 그 제가 알기로 그 깡패 출신입니다. 그 목사님이 나타나면 온 세상이 벌벌 떠는 그런 사람이지만은 참 순교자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목사님이 된 것처럼 우리 사람은 사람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또 사람이 그게 뽑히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생명 있는 믿음 생활하면 자기에게 있는 뽑아야 될 것, 남에게 있는 뽑아야 될 것을 뽑을 수가 있다. 두 번째로는 여기에 옮기는 것을 비유를 했습니다. 옮기는 것은 무엇을 옮기냐면은 우리에게 있는 그 약한 거, 또 육의 거, 또 시간이 흐르면 썩을 거, 또 우리에게 있어서 마치 참 쇠약해지는 그런 것들이 내가 생명 있는 믿음을 가지면은 육의 것이 신령한 것으로 바뀌고 또 약한 것들이 강한 것으로 바뀌고 참 고철과 같이 이래 되는 것들이 다 신철로 옮겨지듯이 다 바뀌게 된다. 옮겨지게 된다. 이걸 우리가 이제 생명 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그거를 많이 경험합니다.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되겠나 하는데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그거 다 바뀝니다. 사람의 심령도 옮겨져 바뀌어지고 다 그 신령한 것으로 바뀌어집니다. 또 심겨진다. 이 나무가 바다에 심겨지는 참 말도 안 되는 것과 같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꼭 심어야 될 것들, 그런 것들이 꼭꼭 심겨져서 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생명의 것들이 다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보호 속에, 그 축복 속에 그것이 심겨져서 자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뭐 길게 복잡하게 뭐 비유적으로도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딴 거 우리가 가져가지 말고 생명 있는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야 된다.
무슨 믿음요? 생명 있는 믿음. 그러면 그 생명 있는 믿음은 어디에서 이것을 자라야 된다고 했습니까? 예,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자기 현실, 자기 현실. 그러면 그 자기 현실은 어떤 것으로 오느냐 할 때에 요 비유적으로 말한 것처럼 수분과 같이 시원한 거, 온도와 같이 형통한 거, 또 지게와 같이 이런 정치니 문화니 사상이니 그런 것들, 또 비료와 같이 참 썩은 것들, 참 내게 힘든 것들, 그런 것들이 온다면은 그건 다 자기 현실인데, 그런 거 올 때마다 거기에 피동돼 가지고 아 이거 썩었다, 아 이거 시원하다, 아 이건 안 됐다, 아 이거 참 잘 됐다, 이런 그런 껍데기만 보지 말고 하나님이 이런 현실을 주신 것은 나더러 하나님의 소원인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그대로 살아서 생명 있는 믿음을 가지라고 주신 것이다 하는 것을 알고 생명 있는 믿음을 갖추면, 그러면 자기가 살아가는 거기에서 세 가지의 하나님의 역사를 가지고 살게 됩니다. 뽑을 걸 뽑고 옮길 걸 옮기고 심을 걸 심으면서 사는 참 생명 있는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생명 있는 믿음을 가지라고 오늘도 우리에게 여러 가지 현실을 준비하시고 또 그 현실로 인도하시는데, 제발 거기에서 믿음 있는 사람이라면 생명 있는 요 믿음을 갖기 위해서 그런 현실만 보지 말고 내게 무엇을 원하시기에, 무엇을 뽑도록 하기 위해서, 무엇을 옮기기 위해서, 무엇을 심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셨을까 하는요, 하나님의 뜻과 소원을 찾아 생명 있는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힘을 써야 되겠습니다. 네, 말씀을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